안녕하세요. 은아의 정원입니다. 아, 오늘이 팔월 음, 육일인가요? 음, 어제 그 날씨를 보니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아주 많이 온다 그랬거든요. 뭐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냥 이렇게 조금 젖고 말았어요. 어, 비가 왜 많이 오는 데만 많이 올까요? 수해 지역에 계신 분들, 아우, 정말 아우, 너무 낙심하시고들 계실 것 같습니다. 빨리 수해 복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 그쪽에 내리는 비를 이번에 이쪽에 좀 내려주지. 참 하늘이 무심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너무 속이 상해서요. 오늘 아침 일찍 저희 이쪽 화단에 나와 봤어요. 뭐 풀이고 뭐고 엉망진창이네요. 와보니까 이 버들마편초도 이렇게 씨앗 맺은 거는 제가 좀 잘라줬고요, 일부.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음, 천일홍이, 천일홍이 이렇게 빼곡히 올라옵니다. 천일홍. 지난 가을에 여기다가 뽑으면서 씨앗을 털어줬거든요. 그랬더니만 다른 지역은 천일홍이 벌써 피었던데 여기는 이렇게 가물어서 이렇게 늦게 올라옵니다. 아, 비가 촉촉히 아, 맺혀 있는 게 빗물이 참 예쁘네요. 음, 비가 좀 자주 와주면 제가 많이 이뻐할 텐데. 여기 백일홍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같은 백일홍인데도, 같은 줄기에서 나오는 백일홍인데도 이렇게 좀 달라요. 이렇게 크게 큰 송이가 나오는 반면에 이렇게 작은 송이가 나오죠. 버들 마편초나 백일홍이나 음, 또 키 작은 백일홍이나 그 월동이 다 되는 아이들이라서요.
아, 월동 자체는 안 되지만 씨앗이 떨어져서 자연 발화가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여기다가 굳이 씨앗을 안 뿌려도 이렇게, 올해도 제가 씨앗을 안 뿌렸거든요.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어우, 얘는 아주 송이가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많이 올라왔답니다. 그래서 봄 되면 저는 여기는 씨앗 뿌릴 그 신경도 안 쓴답니다. 이 아이들이 자연적으로 올라오는 애들이 많은데 씨앗까지 뿌려놓으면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채송화도 얼마나 많이 퍼져서 올라오는지요. 어제 이쪽에 땅이 보이는 곳에 채송화가 다 있었어요. 이 미니 백일홍이 커가는 것을 음, 그 뭐라 그러죠? 애들이 제대로 못, 못, 크기, 못 크기 때문에 제가 다 뽑았어요. 요 앞에만 이렇게 놔두고요. 노란색, 여기 아이보리색, 여기 앞줄만 놔두고 제가 가운데는 다 뽑아서 여기 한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색깔별로 한 화분을 만들었어요. 이 아이들이 저녁 때 되면은 어, 꽃이 졌다가 아침 오전에 이렇게 활짝 핍니다. 여기 다알리아가 하나가 폈다가 이렇게 됐네요. 여기도 다알리아가 잘 안 되는 곳이에요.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 화분을 만들었더니 어, 참 예쁘죠. 아, 오늘 너무 더워서 오늘도 역시 너무 덥네요. 아침 일찍 나왔는데도 아침 일찍 베란다도 얼마나 더운지요. 아, 새벽에 일어나서 베란다 아이들 물 주고 그 다음에 이 화단에 좀 나왔습니다. 영상을 미리 안 찍었거든요. 좀 영상을 좀 찍어 볼까 하고 나왔는데 역시 오늘도 엄청 덥네요. 여기 버들마편초랑 음, 이 핑크색 바늘꽃이랑 이렇게 막 어우러져 갖고 여기 한아름 피고 있습니다.
여기는 나비 같은 하얀 바늘꽃. 하얀 바늘꽃이 막 쓰러져 갖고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꽃 봄의꼬리도 곧 필 것 같으네요. 여기 핑크색 꽃 봄의꼬리예요. 저기는 어, 로즈마리가 있네요. 로즈마리. 음, 그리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가 골무꽃을 몇 개 얻어다 심었는데 어머, 얘 번식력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번식력 짱입니다. 아주 너무 번식을 해서 이, 많이 뽑았어요. 뽑아서 나눠줬는데 여기, 여기 길 쪽에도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 와, 이 아이도 아, 지피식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풀 많이 나는 곳에 이 아이를 심으면 어, 월동도 되고요. 음, 여기도 거의 월동되는 아이들이죠. 바늘꽃이라든가 로즈마리, 비비추 월동이 다 됩니다. 아, 여기 목백일홍, 나무 백일홍 좀 보세요. 꽃이 지금 한아름 폈습니다. 이렇게 바로 저희 집 앞인데요. 이렇게 많이 폈어요. 꽃몽오리 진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만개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얘도 활짝 피어나니까 너무 예쁘네요. 근데 이 백일홍도 음, 병충해가 많이 생기는 아이죠. 그래서 어, 꽃을 피게 하려면 어, 봄에 두세 번은 약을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꽃을 피워줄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비비추도 피었는데 제 눈에 안 띄어서 못 봤네요. 음, 이 수국 보면, 수국은 안 봐야 되는데 얘들 보면 속상합니다. 무더위에 이렇게 그냥 녹다시피 했어요. 이 아이들을 보기 싫으니까 잘라줘야 되겠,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음, 예, 라벤더. 라벤더도 작은 아이를 갖다 심었는데 겨울 지나고 봄에 이렇게 컸답니다.
응? 우리 꽃댕강 좀 보세요. 꽃댕강. 얘도 해마다 많이 잘라주는데 이렇게 이렇게 크네요. 이 위에는 다 잘라주는데도 엄청 잘 자랍니다. 이 아이도 제가 삽목해서 키운 아이인데 엄청 잘 자랍니다. 꽃도 뭐 자세히 보면 괜찮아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꽃댕강도 한번 심어보세요. 아기자기하게 어, 작은 꽃이지만 예쁩니다. 비비추가 한창 폈었는데 어, 무더위에 이렇게 빨리 가고 있습니다. 아우, 여기 보라색이 꽃이 한창 폈었네요. 언제. 제가 더워서 잘 못 나오니까. 아, 그리고 이 메리골드가 얼마나 많이 번졌는지요. 어, 뽑으면서 늦게 뽑았더니 씨앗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제가 막 뭉청뭉청 솎아냈는데도 여기에도 다시 솎아야겠어요. 너무 많아요. 와, 이 메리골드만큼 번식이 잘 되는 아이도 드물죠. 씨앗이 떨어져서 자연 발화돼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 아이들입니다. 전부 다. 아, 아침에 어, 풀을 조금 뽑아줬더니 아, 너무 덥네요. 지금 안 하면 낮에는 더 하기 힘들어서요. 음, 얘도 사랑초인데 지금 꽃이 다 지고 꽃이 안 피고 있네요. 저쪽 뒤에는 풀이 장난이 아닙니다. 저 맥문동 앞쪽으로는 풀 엄청나요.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시원해지면 제가 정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얘도 꽃을 달라야 되고, 얘를 지나서 음, 얘도 수국이 이렇게 됐잖아요. 와, 그리고 비누풀도 제가 한 차례 잘라줬는데 또 이렇게 많이 졌어요. 이 아이들을 여기 꽃 핀 데를, 어, 진대를 중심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밑에서 또 꽃이 핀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금방금방 져요. 이 아이들도 제가 아, 영상을 끊고 요 아이까지만 제가 시끄러워서 영상을 잠깐 멈췄습니다. 차가 찻소리가 시끄러워서요. 여기는 수국이 비교적 깨끗하네요. 와, 저 뒤에 풀 좀 보세요. 제 손이 안 가면 여기가 이렇답니다. 풀이 저쪽 명문동 앞으로 풀이 와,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끊고요. 어, 이 아이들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덥습니다. 어, 여러분들 더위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이번 주말이 말복이죠. 말복 지나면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음, 가을 분위기가 살짝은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십 도까지는 안 올라갈 것 같아요. 마지막 어, 여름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끝까지 여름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은아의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